안녕하세요. MC 장민호입니다. 빛나주세요. 내 마음속 챔피언을 정해보세요. 신나게 즐겨보시죠. 지금까지 저는 MC 장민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생방송으로 찾아온 트롯 챔피언, 안녕하세요. MC 장민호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우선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제가 MC를 맡고 단 2달 만에 트롯 챔피언 역대 최고 시청률 찍고, 그리고 너튜브 스트리밍 동접 신기록까지 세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전 아직 목이 마릅니다. 이대로 만족할 순 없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더욱더 밀어주시고요. 저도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너튜브 트롯 869 채널에서 동시 스트리밍 중입니다. 오늘도 접속자 신기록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생방송에서 4월의 트롯 챔피언이 탄생합니다. 사전 집계 점수를 통해 3명의 챔피언 후보가 선정됐는데요. 그 후보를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진아야.
4월의 트롯 챔피언 선정을 위한 실시간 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신곡을 내자마자 챔피언 후보에 등극한 박서진의 진아야, 그리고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양지원의 고향집, 2회 연속 챔피언을 노리는 장민호의 풍악을 울려라, 이 세 후보가 승부를 펼치게 됐습니다. 지금 공식 투표 앱에서 응원하는 후보에게 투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생방송 트롯 챔피언 본격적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반가운 그녀 정미애, 아기 호랑이 김태현, 트롯 신예 홍단 씨의 무대까지 차례로 만나보시죠. 4월 챔피언 차트에서 각각 29위, 27위에 랭크된 정미애의 걱정 붙들어매, 김태현의 고개 타령, 그리고 두 달 연속 30위권 내의 순위를 지키며 28위를 기록한 홍단의 쓰리고까지 만나봤습니다. 지금 4월의 트롯 챔피언을 가리기 위한 실시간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 알아볼까요? 박서진 29.16%, 양지원 15.54%, 장민호 55.29%입니다.
네, 아직 투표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공식 투표 앱에서 응원하는 가수의 곡에 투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챔피언 차트에 새바람을 불고 온 멋진 두 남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끼 폭발 프린스찬, 김수찬의 솔직 이별. 그 전에 감성 천재 제하의 무대부터 만나보시죠. 빛나주세요. 자, 오늘 인터뷰는요, 이제는 장구의 신이 아닌 트롯 남신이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달의 챔피언 후보 박서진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예.
네.
얼굴이 점점 좋아져요.
아, 정말요?
예.
1위 후보에 올라가서 좋아진 것 같아요.
<laughs> 아직 제가 말도 안 꺼냈는데, 예, 좋습니다. 자, 월간 챔피언을 가리기 위한 실시간 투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4월의 트롯 챔피언을 가리기 위한 실시간 투표가 막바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 알아볼까요? 박서진 27.02%, 양지원 13.48%, 장민호 59.50%입니다. 곧 투표가 종료됩니다. 공식 투표 앱에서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난 이 세 곡이 다 좋아서 결정을 못하겠다, 어떤 곡에 투표할지 아직도 내 마음이 막 갈팡질팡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있다면 주목해 주십시오. 이달의 챔피언 후보 양지원, 박서진 씨의 무대를 지금부터 감상하면서 내 마음속 챔피언을 정해보세요. 생방송 실시간 투표가 마감됐습니다. 과연 새로운 트롯 챔피언이 탄생할지, 아니면 장민호의 풍악을 울려라가 챔피언 방어전에 성공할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최종 집계가 진행되는 동안 우린 또 만나봐야 할 무대가 있습니다. 바로 트롯 PS인데요. 트롯 챔피언만의 프리미엄 스테이지를 위해 트롯 황태자 박상철 씨가 이곳을 찾아주셨습니다. 삼수갑산 신나게 즐겨보시죠. 이달의 트롯 챔피언은 누굽니까? 네, 장민호의 풍악을 울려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 1위 후보에 오른 우리 박서진 씨 그리고 양지원 씨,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생방송 트롯 챔피언 지금까지 저는 MC 짱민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내 마음은 살랑추풍이 예춘철로 더동시 풍악을 울려라.
민트 너의 사랑.